TBS에서 오마이로드라고 진행하고 계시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대한민국 대표 밴드가 오마이로드 진행하는데 낙원상가, 낙원악기상가 재발견 프로젝트 하시고 있던데, 아, 낙원상가는 음악인한테 큰 의미가 있죠?
네. 맞아요. 너무나 큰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위로를 받는 사람이 정확하게 음악을 하면 두 분류예요.
네.
만드는 사람과 듣는 사람과 똑같은 위로를 받아요.
네.
그 만든 사람들도 그 얘기를 듣고 피드백을 듣고 너무 위로를 많이 받거든요.
네.
그 장소가 낙원상가예요.
그렇죠. 낙원상가 많이 가셨죠?
많이 갔죠.
네.
예, 어릴 때 돈이 없어서 낙원상가 그 고가 악기, 외제 악기, 그 악기들을 구경만 하고 치기만 쳐보기만 하고 못 사온 아쉬움.
예. 예. 예.
그걸로 뭐 인터넷으로 동영상을 보고 그래서 낙원상가를 많이 찾았는데 낙원상가가 없어진다는 기사를 제가 듣고 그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 마음 아파요. 네.
왠지 이제 추억이 사라지는 느낌?
그렇죠.
향수가 사라지는 느낌. 또 그 걱정도 되는 게 낙원상가로 인해 70년대 80년대 그룹 사운드 음악들이 발전을 하고 위로를 많이 받으셨는데 대한민국 음악의 역사에 한 비중을 차지했던 곳이 낙원상가인데 그곳을 한번 재발견하자는 제의가 들어와서 너무나 흔쾌히 너무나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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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위로를 저도 받고 싶고 이제 앞으로 이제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위로를 드리고 싶은, 왜냐하면 이제 대한민국에 하나 남았거든요.
네.
종합악기상가가. 지금은 서울시에서 미래유산으로 지정해서 예, 지금 없어지진 않는데 사실 이런 아날로그 향수를 조금 더 부각을 시키고자 제가 MC를 맡아서 네.
네. 네. 그렇죠. 이런 것도 잊어버리고, 그리고 그 얘기 안 하면은요, 주상복 아파트 들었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낙원상가 상인들도 만나고 거기서 악기를 사는 뮤지션 친구들도 만나고 선배님도 만나서 진솔한 얘기를 하면 분명히 살아나지 않을까. 예.
알겠습니다.
네.
육중완 씨 낙원상가의 기타 매장하는 경은상사를 30년째 운영하고 있는 김지아 대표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근데 경은상사 아세요 혹시?
얼마 전에 만나 뵙고 왔죠?
네, 낙원상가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며 앞으로 악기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지금 주진우 씨 라디오 들으면서 다짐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한다고. 네, 김지아 대표가 지금 육중완 씨한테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와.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